자, 종목 코드 번호 공오공구육공 수산아이앤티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종합 분석 먼저 볼게요. 단기적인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성장성은 좀 없는데 모멘텀이 좀 받쳐주고 수익성은 중하, 안정성이 좀 부족하지만은 펀더멘털은 중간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일단 세력들이 어떻게 붙었는지가 제일 중요하죠. 세력 분석 흐름을 보면은 어, 지금 보면은 파란색의 개인과 노란색의 외국인만 있잖아요. 이거는 거의 시장에서 소외가 되었다든가 아니면은 변동이 나오면 바로 차익 매물이 나오는 좀 거래하기 위험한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자, 감성 분석을 통해서 수산아이앤티 어떤 키워드 갖고 있나 보죠. 아, 이재명이라는 지금 정치인의 관련으로 좀 엮여 있습니다. 뭐 이렇게 엮여 있죠? 안철수 엮여 있고요. 안랩도 엮여 있고요. 어, 이게 정치인이 들어가면은 대선 전에나 좋은데 이게 종목을 끌어내리는 요인이 되죠. 시장에서. 지금 비중이 오 퍼센트이시고 만 칠천 원에 지금 진입을 하셨다고 보는데 아마 요 구간 정도 진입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마디 분석을 보면서 대응 전략을 보도록 하죠. 어, 단기 반짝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이번 주에 만 천백오십 원이라는 일 차 저항을 돌파하고 가면은 그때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추가하셔서 십 퍼센트까지는 담으셔도 돼요. 그래서 그럼 이제 만 칠천 원에 <clears throat> 오 퍼센트니까 만 삼천 원대에 오 퍼센트 하시면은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잖아요. 그럼 만 오천 원대를 돌파해서 갈 때를 차익 실현해야 되는데 일단 빠져나오는 게 제일 목표입니다. 이거는 보시면은 이렇게 윗꼬리가 많이 나와 있잖아요. 조금 욕심내다가는 못 빠져나와요. 그래서 전략을 뭐 이번 주에 오 퍼센트 추가해서 십 퍼센트에서 그래서 이제 청산 단가가 수익 단가를 만 오천 원대로 맞춘다. 만 오천사백오십 원이잖아요. 만 오천사백오십 원이면 딱 요 구간이죠. 예, 요 구간이 지금 매물이 많다란 뜻입니다. 어, 계산해봐야겠지만은 오 퍼센트 더 추가해서 만 오천 원대로 낮춰서 만 오천사백오십 원인데 빠져나오면 제일 베스트이고요. 그게 안 된다면은 조금 위험해요. 만약에 그리고 오 퍼센트 추가를 하셨, 하셨는데도 지지가 어딘가요? 만 천칠백오십 원대 흐름 보죠? 만 천백 원. 만 천백 원이면은 여기잖아요. 요 가격대 이탈하면은 그 밑으로 더 쭉 갈 수 있기 때문에 손절은 만 천백 원을 잡고 일단은 추가 진입하신다면은 만 오천사백오십 원 목표를 잡고 보시기 바랍니다.